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옥봉의 한시 몽혼을 감상하겠습니다. 이옥봉의 생애입니다. 조선의 여류 시인이고요. 옥천 군수를 지낸 이봉의 서녀입니다. 조원의 소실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렇지만은 시를 쓰는 문제 때문에 남편에게 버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떠돌다가 임진왜란 때 세상을 떠난 것 같습니다. 생몰년은 미상입니다. 몽혼, 꿈속의 혼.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하, 다, 사자입니다. 주제는 그리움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근래 안부 문여하 월도사창 첩한다. 요즘 잘 계신지 안부를 물어보지만 달빛이 창에 비치니 저의 원망은 커집니다. 약사몽혼 행유적 문전성로 반성사. 꿈속에 넋이 다닐 때 발자취가 있다면 문 앞 돌길이 반은 모래가 되었을 겁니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근래 안부 문여하. 한자 뜻은 가까울 근, 원래, 편안한, 안일부, 물을 문, 같을려, 어찌하. 해석은 요즘 잘 계신지 안부를 물어보지만. 월도사창 첩한다. 한자 뜻은 달을, 이를도, 깁사, 창창, 저첩, 한알한, 마늘다. 해석은 달빛이 창에 비치니 저의 원망은 커집니다. 약사몽혼 행유적. 한자 뜻은 만약약, 하여금사, 꿈몽, 넉혼, 단일행, 이슬류, 발자취적. 해석은 꿈속에 넋이 다닐 때 발자취가 있다면. 문전성로 반성사. 한자 뜻은 문문, 앞전, 돌석, 길로, 반반, 이룰성, 모래사. 해석은 문 앞 돌길이 반은 모래가 되었을 겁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근래 안부 문여하 월도사창 첩한다. 요즘 잘 계신지 안부를 물어보지만 달빛이 창에 비치니 저의 원망은 커집니다. 약사몽혼 행유적 문전성로 반성사. 꿈속에 넋이 다닐 때 발자취가 있다면 문 앞 돌길이 반은 모래가 되었을 겁니다.